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소잉팩토리 용산점 방문기랍니다. 영상이 올라가는 바로 오늘 십일월 십삼일부터 세일이 들어간대요. 제가 더보기란에 할인 정보랑 링크 이런 거 다 적어 놓을 테니까 이번 세일 기간에 한번 구경 가보세요. 소잉팩토리 용산점은 서울 용산역 아이파크몰 안에 있어요. 이 아이파크몰이 엄청 넓더라고요. 여러 가지 파크로 나뉘어져 있는데 소잉팩토리는 리빙파크 사 층에 있습니다. 가시는 방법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용산역 이 번 게이트로 나오셔서 열한 시 방향을 보면 영풍문고가 있어요. 그 영풍문고 안에 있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한 층만 올라가시면 바로 사 층이 나온답니다. 완전 뒤로 돌아서 모던하우스를 끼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알록달록한 실하고 원단들이 한눈에 보이는 소잉팩토리가 나온답니다. 이번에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해요. 엄청 고급스럽고 깔끔하답니다. 소잉팩토리 슬로건이 뭐냐면요. 저도 요번에 가서 알게 됐는데 All About Sewing 이라고 합니다. 이 한 자리에서 재봉틀, 원단, 부자재 다 구경하실 수 있고요. 심지어 클래스까지 들으실 수가 있어요. 여기 앞에는 자수 미싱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엄청 고급 자수 미싱이라고 하더라고요. 체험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옆엔 여러 가지 자수 작품들이 있어요. 이런 name tag 같은 것도 다 가정용 자수 미싱으로 만드실 수 있는 거랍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런 자수 아이템들이 있는데 구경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요. 위쪽에는 미니 마네킹이 있는데 요거는 클래스에서 만드실 수 있는 옷을 미니 버전으로 만드신 거라고 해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패턴들이 레벨별로 쫙 걸려져 있습니다. 요 레벨은 바로 클래스 레벨인데요. 소잉팩토리 클래스 시스템도 리뉴얼이 됐다고 합니다. 그 전에는 뭐 의류, 소품, 펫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가 딱딱 나뉘어져 있었고요. 커리큘럼이 딱딱 정해져 있었다고 해요. 무조건 그 커리큘럼을 따랐어야 했는데 그 커리큘럼 안에 있는 아이템이 다 마음에 들면은 모르겠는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아이템도 억지로 만들어야 하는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요. 이제는 이 시스템이 리뉴얼이 돼서 아까 이 가로막고 있던 카테고리가 없어졌습니다. 레벨 안에서는 카테고리 상관없이 선택해서 들으실 수가 있다고 해요. 만약에 제가 레벨 이다 그러면 레벨 이 안에 있는 아이템들 중에서 다섯 가지를 고를 수가 있는데 두 개는 의류, 한 개는 소품, 한 개는 가방, 한 개는 강아지 옷 이런 식으로 내 마음대로 선택해서 수업을 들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 괜찮죠? 제가 생각할 때는 재봉틀을 완전 처음 배우시는 거라면은 정해진 커리큘럼을 따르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완전 처음이면은 내가 뭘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니까 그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재봉틀에 조금만 익숙해지시고 나면 사실 내가 만들고 싶은 거를 만들어야지 이 흥미가 끊기지 않고 계속해서 즐겁게 취미생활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바뀐 클래스 시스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요, 여기 안에 있는 패턴들 뿐만 아니라 월별로 특강도 열린다고 해요. 제가 방문했던 시월 달에는 요 홈웨어 세트가 특강이었어요.
그리고 또 클래스 관련해서 재미있는 이벤트가 있는데요. 바로 passport라고 해서 레벨업 할 때마다 스티커를 한 장씩 붙여주신다고 합니다. 스티커를 하나 모을 때마다 선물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레벨 이 스티커를 받으면 이 고급스러운 가죽 줄자, 레벨 삼 스티커를 받으면 틸다 틴 케이스, 레벨 사 스티커를 받으면 틸다 문진을 받을 수 있어요. 마저 구경을 계속 해볼까요? 이렇게 부자재들이 슬라이딩 서랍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많고요. 옆에도 있고요. 아래쪽에도 있고요. 정말 많아요. 여기 벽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부자재를 모아놓은 artwork도 있는데요. 여기 있는 부자재들 전부 매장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답니다. 그 중에서 여기 특히 요거 정체가 뭐일 것 같으세요? 요게 바로 코하나의 콩가위라고 하는 건데요. 앞에 있는 코하나 존에서 보여드릴게요. 코하나는 일본 장인이 만드는 고급 수공예 브랜드라고 해요. 저도 여기 소팩 와서 처음 봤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정말 아기자기하고 귀여우면서도 섬세하거든요. 특히 선물용으로 많이 사가신다는 이 콩가위는요. 전 처음에 봤을 때 사실 그냥 가위 모양을 한 장식품 정도로 생각을 했는데 세상에 이렇게 원단까지 잘 잘린답니다. 너무 신기하죠? 여기는 tassel이랑 케이스 이런 것도 전부 장인이 하나하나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해요. 부자재 구경도 재밌지만 뭐니 뭐니 해도 원단 구경도 해봐야겠죠? 여기 안쪽에 원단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여기 안쪽은 클래스를 들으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재봉틀 다 비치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에는 다 클래스에서 만드실 수 있는 작품들이 전시가 되어 있답니다. 우리 뭐 만들고 나면은 바로바로 입어보고 사진 찍어보고 해야 되잖아요. 전신 거울 옆에 있고요. 이쪽에는 이렇게 칠판에 또 클래스에서 만드실 수 있는 작품들이 있어요. 그리고 왼쪽 벽면을 보시면 이렇게 실, 서적도 있고요. 그리고 드디어 대망의 원단 보여드릴게요. 원단과 관련해서 소팩의 장점은 뭐냐면요. 우선 첫 번째, 가격이 다 써져 있습니다.
가격 물어보는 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바로 그런데요. 물어보고 안 사기가 너무 민망하잖아요. 그래서 궁금한데도 가격도 못 물어보고 그런 경험이 좀 많은데 여긴 이렇게 가격이 다 써져 있으니까 구경하기가 너무 편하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원단을 반마 단위로 살 수가 있어요. 사실 소품류들은 한 마까지 필요가 없잖아요. 조금씩 조금씩 다양한 원단들을 경험해볼 수 있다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바로 수입 원단들이 많다는 거예요. 수입 원단들이 이렇게까지 많이 모여져 있는 거는 잘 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엄청 많으니까 구경 실컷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수입 원단만 있는 건 아니고 이렇게 옷 만들기 좋은 무지 원단도 있고요. 귀염 뽀짝한 원단들도 있답니다. 그리고 브라더 재봉틀이 쫙 깔려 있어서 다 직접 밟아보고 구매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요번에 가서 체험해본 재봉틀은 바로 요 친구랍니다. 얘는 자수 겸용 미싱이라서요. 재봉도 되고 자수도 되는 아주 기특한 미싱이에요. 제가 이제부터 여러분 신세계를 보여드릴 건데요. 그냥 한번 봐보세요. 일단 여기 패드에다가 제 로고를 그려볼게요. 이게 손으로 그리면 좀 삐뚤삐뚤한데 귀여운 맛 있는 거 아시죠? 제 일상 속 사심 로고를 그려보겠습니다. 제가 그린 그림을 저장하고 이렇게 그려진 거 확인 한번 시켜주고요. 전송 한 다음에 재봉틀로 가보실게요. 여기 구름 모양 보이시죠? 얘를 눌렀더니 세상에 제가 방금 그렸던 그림이 재봉틀 안에 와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런 최첨단 시대에 살고 있답니다. 저 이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자수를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후프가 좋은 게 자석이라서 후프를 끼우는 게 너무 쉽더라고요. 막 복잡한 프로그램 거치지 않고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 요거를 하게 해준 어플 이름은 아트스피라인데요. 이 어플하고 연동이 되는 브라더 자수 미싱들이 있어요. 아이폰, 안드로이드 다 되고요. 핸드폰이랑 패드도 다 받으실 수 있는 어플이에요. 저 진짜 자수 미싱 너무 탐나더라고요. 소잉팩토리는 전국에 매장이 있으니까 가까운 곳 방문하셔가지고 재봉틀 직접 밟아보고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는 그리고 특히 또 제가 방문한 용산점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아이파크몰 안에 있잖아요. 아이파크몰 안에 여러 가지 행사도 있고요. 팝업 매장 이런 것도 있고요. 밥도 먹을 수 있고 쇼핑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재봉틀까지 볼 수 있다니 너무 좋잖아요. 그리고 또 지방에 계신 분들도 서울 놀러 오셨다가 기차역 바로 옆에 소잉팩토리 매장이 있으니까 구경하기가 너무 편하잖아요. 용산점 강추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수다를 떠는 동안에 자수가 다 되었는데요. 한번 구경을 해보시죠. 짜잔! 이렇게 너무 간단하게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